그리고 지금 이제 많이 우리가 이제 언론이 개방돼서 다 기록이 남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 대한민국 검찰을 이끌고 계시는 이원석 검찰총장과 서울중앙지검장이 송, 송경호 지검장님, 그리고 뭐 나를 수사하고 있는 김영철 뭐 특수 뭐 아, 반부패 이부장님, 여러분의 행위가 아직 젊, 젊은 분들인데 나보다 다 나이가 어리고 젊은 분들인데 여러분이 앞으로의 미래가 있는 분들인데 여러분의 지금 행위 하나하나가 다 역사의 기록이 될 것입니다.
네. 송경호. 예. 김영철. 예. 예. 예.
그리고 다음에 우리 민주당이 집권했을 때 일일이 체크해서 그때의 직무유기와 권한을 남용해서 증거를 조작하거나 범죄를 은폐하는 자들을 용납할 수 없는 것을 보여드릴 것입니다.
예.
그래야, 되, 그래야 된다고 봅니다.
네.
그렇기 때문에 정말 잘하시길 바라겠고, 이래 십이월 달에 오십억 특검과 이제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특검이 통과될 거 아닙니까?
예. 주가 조작 특검.
어떻게 거부권을 행사할 반헌법적 행위를 할지 모르겠지만 만약 십이월에 윤석열 대통령이 두 특검법에 대해서 어, 만약에 거부권을 행사한다 그러면 광화문이 미어지게 만들어질 것입니다.
네. 예. 맞습니다.
용납이 안 되게 만들어야 됩니다. 그리고 그게 되니까 이제야 박영수 이제 구속을 시켰잖아요.
그러니까 너무 황당한 일이죠.
그걸로 시작해서 이 대장동 사건이 왔잖아요.
예, 예.
곽상도 구속시키고 그때 박영수를 만약에 밝혀내서 구속시켰다면 대선이 이렇게 됐겠습니까?
그럼요. 전부 다.
그냥 모든 게 그분이 이재명이다 이렇게 막 하면서 그렇게 무슨 마녀사냥 무슨 뭐 무슨 그냥 쇼를 한 거잖아요. 지금.